석 달, 넉 달,
그대를 바라보네요.
다섯 달.
朝鮮に帰ったら何をするつもり？
何もしない。僕は日本で何かしたか。 반년. 그간 무고하셨습니까? 제가 근처에 약수 마시러 왔다가 는 거짓말이고 반갑다 안 하시겠으나
그리웠소.
애기씨께서 이 시간에 어쩐 일이십니까?
정혼자를 만나러 왔소.
며칠 전 기모노를 입은 일본 낭인 하나가 절에 찾아왔었습니다. 애기씨께서 다녀가셨냐 묻고 한참을 머물다 갔습니다.
애들 파지는 건 나였나?
저는 혼인하지 않겠습니다.
듣던 중 해괴한 소리로구나.
오래한 생각입니다.
네 생각 안 물었다.
마음에 품은 다른 이가 있습니다.
저만 쫓기겠습니다.
원망해도 되는데 다 나 때문이야. 미안하오.
제 걱정은 마십시오. 제 몸 하나 건사는 합니다.
아침까지 함께 있어 주시오.
계속 이리 살리시네 나를.
내 손녀 주변에 얼씬거리면 그땐 백정이 왜 백정이고 양반이 왜 양반인지 똑똑히 알려주마.
찾으셨습니까?
괜찮습니다. 막무가내 매질이 외려 덜 아픕니다.
사람 목숨이 더 귀하다 했다.
이리 귀한 걸 주실 줄 생각 못했습니다.
가질 수 있는 것에 한계를 두어서는 안 된다. 지켜야 한다.
늦었지만 진심으로 미안하오. 그래서 이로.
혼인은 정말 깨진 건가?
그러길 바래?
아니, 더 멀리 가버리는 것 같아서.
마음에 품은 다른 이가 있어. 그리고 난 그에게 내 모든 걸 다 걸었소. 돌이킬 수 없고 후회하지 않소.